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역에는 비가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비가 지금 되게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등교할 때나 하교할 때 항상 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빌드배틀 여전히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그럼 4월 24일자 빌드배틀 솔로 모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호랑이가 되게 많은데 얘네들은 호랑이를 되게 잘 만들 자신이 있나 보네? 난 이해할 수 없어. 오케이. <laughs> 호랑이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얘네들은 호랑이를 되게 잘 만들 자신이 있나 봐요. 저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호랑이를 주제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번에 만들어 본 호랑이는 약간 아기 호랑이? 아기 호랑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떻게 이거를 만들 생각을 하지? 만들 수야 있겠지만은 이거를 4분 안에 만든다고? 저는 도저히 상식 밖의 일이거든요? 일단은 되게 다시 한번 빌드배틀의 숨은 고수가 많다는 걸 느끼는 그런 시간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감히 호랑이를 골라? 일단은 요렇게 해서 얼굴을 빠르게 완성해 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약간 갈기가 또 있죠. 여기를 일단 빨리 채워주도록 하고, 약간 몸은 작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너무 또 크게 만들면은 조금 미완성의 느낌이 좀 살살 나니까 몸통 조금 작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갈기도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일단 귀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일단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아직까지 만족. 아직까지 만족스.
이빨도 만들어 줘야겠죠. 그 다음에 몸은 조금 이제 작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나 이건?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더 크게 만들고 싶은데 작게 만들어야 돼. 제가 애초에 처음에 말했죠. 작은 호랑이를 만들겠다고, 새끼 호랑이를 만들겠다고. 저는 그렇게 이미 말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작은 새끼 호랑이를 만든다고 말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새끼 호랑이를 만든 것 뿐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clears throat> 아, 시간이 너무 촉박해. 얘네들은 진짜 이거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나는 <laughs> 진짜 얘네들 결과 진짜 어떤 작품이 나올지 진짜 궁금하다. 진짜 궁금해요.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이제 약간 무늬가 들어가야겠죠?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호랑이 다 완성했고요. 자, 이제 결과를 좀 보도록 합시다. 눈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눈은 이거 어떻게 만들어주지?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시간이 없다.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아기 호랑이 완성했습니다. 나름 나쁘지 않은데요? 아기 호랑이 완성. 아까 눈이 조금 아쉽긴 한데, 뭔가 좀 아쉽긴 한데 여기서 일단 <laughs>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약간 호랑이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건 오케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일단 색깔부터가 호랑이 색깔이 아니죠? 이거 심지어 미완성. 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간 진짜 오, 좋아요. 오, 사파리에서 볼 법한 되게 분위기는 좋습니다. 오, 이분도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좀 사자가 조금, 아니, 호랑이가 조금 모자리네요. 자, 이거는 전혀 호랑이랑 관련이 없으므로 푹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도트로 호랑이로 만든 것 같긴 한데 호랑이 느낌은 전혀 안 나죠? 이것도 그냥 펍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 이것도 사파리, 여기 약간 그런데 안에 있는, 나쁘지는 않네요. 예, 나름 표현을 좀 잘한 것 같네요. 아까 고양이처럼 <laughs> 보이는 게 문제긴 하지만, 이것도, 예, 이거는 당연히 풋을 받아야죠. <clears throat> 자, 다음 나와주세요. 오, 아, 이거는 호랑이가 아니라 토끼인데? <laughs> 토끼인데, 토끼. 래빗이라네. 토끼인데, 누가 봐도. 자, 이것도 약간 고양이 느낌 나죠? 호랑이 느낌보다는. 자, 괜찮은 드리도록 하고요. 아, 나 진짜 1등 하고 싶은데. 제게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을지. 이쁘지 않나요, 진짜? 아! 아, 나이스! 1등으로 88점으로 1등 가져갑니다. 아, GG. 아, 좋습니다. 아, 다행히 또 1등 했네요. 아, GG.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장갑, 종, 거북이, 바이킹, 로봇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거북이가 나오려나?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1.13으로 업데이트하면서 거북이가 추가됐잖아요. 한번 그 거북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한번 그 거북이를 대충 느낌이라도 좀 비슷하게 <laughs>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유, 되게 말이 꼬이네요. 지금 새벽이라 되게 말이 꼬이는 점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얼굴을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빠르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칸 정도면은 되겠죠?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자, 앞에도 약간 콧구멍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 거북이 등껍질을 또 빼먹을 수가 없겠죠. 거북이 등껍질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저는 아직까지 그 1.13을 플레이해 본 적이 없어서 약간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이 점만 좀 알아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되게 어렸을 때 거북이를 키웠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 거북이 키우기는 진짜 까다롭더라고요. 진짜 까다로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나 거북이 키울 생각이 있으시다면 좀 많이 공부하시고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좀 다른, 이걸 이 블럭으로 좀 해줄까요? 이 블럭으로 해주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쭉쭉쭉 쭉쭉 쌓아주도록 하죠. 근데 거북이는 꼬리가 있던가? 꼬리가 없죠, 여러분들. <laughs> 내가 이걸 꼬리가 없는 걸로 아는데, 거북이 아닌가? 아, 있었나? 거북이 꼬리가? 있는 것도 있고 있는 이들도 있고 없는 이들도 있나? 되게 헷갈리네. 되게 어렸을 때 키워봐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무늬도 좀 간단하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 빠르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거북이 맘 같아서 거북이 알도 만들어주고 싶은데 거북이 알 만들 시간이 나올란가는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 거북이 손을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자, 여기도 똑같이 거북이 손을 만들어주도록 하죠. 여기도 마지막 뒷다리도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거북이 알이 어떻게 생겼더라? 잠깐, 이거 모래를 일단 바꿔주고 <clears throat> 모래로 빠르게 바꿔주도록 합시다. 30초 동안 과연 <clears throat> 거북이 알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자, 이런 식으로 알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저는 일단 최대한 <laughs> 완성했습니다. <laughs> 거북이 완성했고요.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 아, 진짜 어렵다. 거북이 되게, 마크 거북이 너무 고퀄이라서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했네요. 자, 요거는 오케이 드리도록 하고요. 아, 이거는 알을 낳는 거북이인 것 같은데 거북이 표현이 조금 아쉽죠. 너무, 네, 평범한, 너무 평평하죠. 자, 다음. 이것도 약간 5분 동안 만들었다고 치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나. 자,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나왔네요. 그러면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을지. 큐티래요. 큐티. 자, 다음. <laughs> 이거는 거북이라기보다는 약간 <laughs> 다리가 달린 달팽이 같은 느낌이 들죠. 오! 오, 되게 표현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되게 좋네요. 왠지 이게 1등 할 것 같은데? 자, 다음. 이것도 약간 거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죠? 자, 오케이 드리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눈이 약간 조금 아쉽긴 한데 표현 자체는 괜찮네요. 자, 오, 이것도 등껍질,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굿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은데요? Good. 아, 토끼야 거북이! 와, 이런 표현을 한다고? 왠지 이게 1등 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것도 거북이 표현 나름 괜찮게 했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났어요. 자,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오, 이렇게 약간 발톱까지 좋네요. 아, 3등으로! 아, 아쉽게 1등을 못했지만 이거는 너무 기발해가지고 어떻게 이 생각을 했냐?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건 인정합니다. 아찌지. 자, 오늘 이렇게 진행한 빌드배틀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월요일병 잘 이겨내셨을 거라 믿고요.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